너 어디가?
자, 이 부 시작합니다.
닝.
아, 자, 시작하자. 점프맵이야.
으아.
후짜, 어. 좋아! 좋았어. 멍멍이들, 하이들.
오, 나 깼어.
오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. 오빠도 깼다.
어.
네, 또 꽂았습니다. 수고염.
난 계속 꺼져.
소리 좀 지르지 마라.
싫어, 질릴 거야. <laughs> 은수 바보! 핸드폰이
하지마.
방송을 뛰는 것 같아.
하지마.
알겠어.
죽기 싫으면 하지마. 어,
왜?
저, 저기요.
기다려주세요. <laughs> 강아지님. 늑대야. 얘 강아지가 아니라. 오, 감옥에 갇혀있는 것 같은데 얘네? 그냥 있는 게 아니야.
촉, 촉, 촉.
어, 오빠 그러다가 하마.
이까지 강아지들이 뭐가 많아.
강아지 아니라고 늑대라고! 또, 또 불쌍해.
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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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지.
여기 예뻐해봐.
둘, 셋.
됐다. 띠띠띠. 생길 거야. 조금만 기다려. 생긴다. 생긴다. 생긴다 하니까 생겼는데 진짜. 어?
여기서, 어,
밤인데. 거미줄, 거미줄 타고 나한테?
망했군.
응, 거미줄로 빠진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! 시간이 더. 어떻게 오빠. 우리 망했어. 자고 있어, 오빠 괜찮아. 오빠 용암으로 가고 있어, 우리.
하지마.
아, 컴퓨터가 또 말썽이네요.
내 이름이 컴퓨터야, 여기서는?
아니, 원래 네 이름이 컴퓨터야. 예, 컴퓨터.
컴퓨터! 이렇게 되고 싶지 않으렴. 컴퓨터라고 부르지 마.
컴퓨터! 그렇지. 어, 안 해줘.
아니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
뜨거, 뜨거.
여기서 점프, 점프. 이야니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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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기다리면 될 거야. 기다려보자.
불이 꺼지면 침대에서 누워서 일어나기를 누르도록.
응.
알았나, 각동학생. 일어나기. 됐다. 들어가, 이제.
내가 학생이야?
오도, 아도도도도도도도도도.
안녕, 여우들.
초. 오도도도도도도도.
문을 깨고.
오도도도도. 자, 시작한다. 오도도도 기다려.
또 꺼졌어.
아, 진짜. 오도도, 어. 오도도도도도도.
잠시만 기다려요. 이도파하기 전에. 안 기다리렴? 혼낼 줄 알아요? <gasps> 기다려야지, 아니면. 이럴 줄 알아요? 햄버거 뜨거워. 누구세요?
아빠 안녕.
내놔, 이거 왜 가져가?
아빠가 가져왔어.
네가 시원이나 나 그리고 이거 왜 악사고 지랄이야. 가.
자, 가 빨리.
왜 날 보내서 그래?
뭘 빨리 가.
<laughs> 오빠, 오빠는 여자도 아닌데 왜 노크를 해?
어머.
<laughs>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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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여자도 아니면서.
나 여자야.
남자가 무슨 여자야. 남자가, 남자였다가 <laughs> 여자야.
유. 뭐? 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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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들이, 잠들이.
하지 마.
자, 어서 와. 일로 와.
알겠어.
여기서 싸우는 거래.
헐.
쓱.
아, 난 없어.
그러니까 블록 같은 걸로 막으면서 해야지. 오빠를 막든가. 어.
음.
슥, 슥.
<laughs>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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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나, 나이스.
아, 아, 하지 마.
내가 이겼군. 이제 와, 클로징하게. 일로 와, 다시. 안 싸워. 이제 클로징 할 거야.
오빠 해줘. 나 무서워.
아, 나.
나 무서워.
Closing, closing, closing하게 일로 와. 응?
음, 여기서는 망해. <laughs> 여기서는 망해서 큰일 난단 말이야. 됐다.
오도도, 어.
어. <laughs> 불 꺼 때까지 그냥 가면 돼.
오도도도도도도도도. 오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. 어.
어딜 들어가. 빨리 빨리. 오빠 안녕.
오도도도. 이제 여기서 클로징하자. 자, 네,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자, 탈출 맵인 줄 알았는데 결국엔 싸우게 되는 모드였습니다. 빨리 옆에서 얼굴 보이게. 자, 싸우게 됐는데, 예, 제가 당연히 이겼죠. 예, 설마 얘한테 질 것 같습니까?
하지마.
얘한테? 어, 얘, 어? 얘한테? 아, 미안해. 자, 더 재밌는 영상이 보고 싶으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뿅!